자, 51번. 자, CNC 공작기계 세 가지 제어 방식에 속하지 않는 것은, 자, 공작기계, 우리의 CNC 공작기계의 세 가지 제어 방식입니다. 자, 우리 CNC 공작기계에 우리가 세 가지 제어 방식은 첫 번째 위치 결정 제어, 그 다음에 직선 절삭 제어, 윤곽 절삭 제어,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위치, 직선, 그 다음에 윤곽 절삭 제어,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CNC 공작기계 세 가지 제어 방식은 위치, 직선, 그 다음에 윤곽 제어 방식인데요. 자, 한번 보시면 자, 우리가 먼저 위치 결정 제어는 뭐냐면 우리가 속도 제어 없이 최종 위치만을 찾아 제어하는 방식을 위치 결정 제어라고 합니다. 자, 이것은 그냥 필요한 위치에 도달하기만 하면 되니까 우리가 point to point PTP 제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주로 drilling machine, 그 다음에 스폿 용접기 이런 데에 사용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직선 절삭 제어. 직선 절삭 제어는 우리가 이제 직선으로 이동하면서 절삭이 이루어지는 방법인데, 이때는 단독의 우리가 이제 서보 모터의 위치와 속도를 함께 제어합니다. 자, 이쪽에서 이렇게 직선이 이렇게 이동할 때, 또한 이렇게 직선이 이동하면서 가공할 때 사용됩니다. 그래서 뭐 공구 보정이라든지 주축의 속도 변화, 그 다음에 공구 선택 등에 추가한 제어 방식입니다. 자, 근데 이 직선 절삭 제어는 직선 이외에는 절삭할 수 없으므로 주로 milling machine, boring machine, 선반 등에 적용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윤곽 제어 방식이 있습니다. 우리가 윤곽 제어 방식은 자, 두 개 이상의 서보 모터를 연동시켜서 위치와 속도를 제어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윤곽으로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제어할 수 있겠죠. 자, 동시에 3축을 제어하면서 3차원 형상도 가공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동시에 3축을 제어하면서 3차원 형상도 가공할 수 있어서 우리 최근 CNC 공작기계는 이런 위치 결정 제어를 사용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자, CNC 공작기계에서 우리가 이제 세 가지 제어 방식은 자, 위치 결정 제어, 직선 절삭 제어, 그 다음에 윤곽 절삭 제어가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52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52번. 자, CNC 선반에서, 자, 공구 보정 번호는 2번. 자, 그 다음에 4번 공구를 사용한다.
이때 공구 지령으로 옳은 것은, 자, 우리가 이제 CNC 선반입니다. 우리가 이제 CNC 선반. 자, 선반에서는 우리가 이제 공구를 지령할 때는 이렇게 지령한다고 보시면 돼요. 자, 세모가 있는데 먼저 이 세모 부분은 우리가 이제 공구 보정번호, 그 다음에 이 네모 두 개는 우리가 이제 공구 번호가 되겠습니다. 공구 번호. 자, 그래서 이제 나중에 여러분들이 자격증 시험을 볼 때는 우리가 이제 선반 같은 경우는 4개의 공구를 씁니다. 자격증 시험 볼 때, 자격증 시험. 자, 우리가 이제 CNC 자격증 선반, CNC 선반을 볼 때, 보통 우리가 이제 황삭 공구를 쓰고, 그 다음에 이제 정삭, 그 다음에 이제 홈바이트, 그 다음에 나사바이트를 쓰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만약에 뭐 공구 번호를 여기를 뭐 1번이라고 하거나 뭐 그러면 우리가 01, 여기는 03, 여기는 05, 그 다음에 07 이렇게 터렛에 하나씩 띄어서 쓰는데요. 그래서 얘는 이제 쓸 때 우리가 T, 자, 01, 01. 그래서 우리가 공구 번호하고, 아니 보정 번호하고 공구 번호하고 헷갈리지 않게 두 개 같이 동일하게 보통 사용을 합니다. 시험 볼 때 얘를 T0303 이렇게. 자, 그래서 해설을 잠깐 보시면, 자, CNC 선반의 경우에서 T하고 네모, 네모, 그 다음에 세모, 세모인데 여기 세모는 우리가 이제 보면 공구 보정번호, 자, 01번부터 99번까지 쓸 수 있고, 그 다음 네모는 우리가 공구 선택번호 01에서 99번으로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문제로 다시 돌아가 보면, 자, 공구 보정번호가 2번입니다. 자, 그래서 T, 예를 들어 네모, 네모, 세모, 세모. 자, 보정번호가 2번이니까 여기가 02, 그 다음에 선택, 공구번호가 04. 그래서 정답은 T0402. 그래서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CNC 밀링 machining center가 있습니다. 자, machining center에서는 우리가 이제 machining center에서는 M06이라는 보조 기능을 씁니다. 이게 바로 M0 공구 교환입니다. 공구 교환. 그래서 여기는 M06T 네모네모인데 이게 바로 공구 번호가 되겠습니다. 공구 번호.
자, 그래서 내가 만약에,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machining center. 자, 시험 볼 때 나중에 밀링, 자, 밀링 컴퓨터 응용 밀링 기능사를 볼 때는 공구를 몇 개를 쓰냐면 첫 번째로 센터 드릴, 그 다음에 드릴, 그 다음에 이렇게 end mill, 이렇게 보통 3개 씁니다. 3개. 자, 그래서 센터 드릴을 보통 T01, 그 다음 드릴을 T02, end mill을 T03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end mill을 불러오고 싶으면 M06, T03 하면 end mill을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52번은 자, CNC 선반이고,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53번을 보겠습니다. 53번. 자, CNC 공작기계에서 우리가 이 자동 원점 복귀가 있습니다. 자동 원점 복귀는 우리가 G28을 쓰는데, 자, G28을 쓰는 자동 원점 복귀 시 우리가 중간 경유점을 지정하는 이유로 가장 적합한 것은, 우리가 이제 중간, 자, 이렇게 CNC 공작기계에서 가공 이쪽에서 이렇게 다 끝나면 이제 얘가 자동으로 원점을 복귀해야 되는데, 여기에서 우리가 G28을 쓰고 이쪽으로 갔다가 기계 원점으로 복귀하게 됩니다. 원점. 자, 복귀하게 되는데, 이때 중간점을 경유하는 것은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공구의 충돌을 방지하기 위해서 중간 경유점을 이동하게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자동 원점 복귀 시 중간 경유점을 지정하는 이유는 공구의 충돌을 방지하기 위해서입니다. 자, 여기 해설 한번 읽어보시면, 자, 원점 복귀를 지정할 때 급속 이송. 자, 급속으로 이동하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충돌을 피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가공물과 충돌을 피하기 위하여 중간 경유점을 경유하여 복귀하도록 하는 것이 좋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53번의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54번을 보겠습니다. 자, 54번 공구 보정 화면. 자, 옵셋 화면입니다. 공구 보정 화면에서 가상 인선 반경 보정을 수행하기 위하여, 자, 여기다 동그라미 노즈 반경을 입력하는 곳은, 자, 노즈 반경이죠. 자, 노즈 반경을 입력하는 곳은 일단 정답은 R입니다. R. 자, 그래서 여기 밑에 보시면 선반의 공구 보정 화면이 있습니다.
자, 공구 보정함. 자, 이쪽에 이제 보면 공구 번호가 이제 01번이죠. 01. 01인데 여기 보면 R, 노즈 반경이 0.4로 되어 있습니다. 0.4. 그래서 공구 인선 유형은 뭐 E, T 이렇게 표시한다는 거. 그 다음 X하고 Z 이렇게 있다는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R이 되겠습니다. R 1번 노즈 반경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55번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55번 CNC 프로그램에서 사용되는 주요 주소, 우리가 어드레스라고 하죠. 주요 주소와 그 기능이 잘못 연결된 것은, 자, 이 내용은 여러분들 우리가 이제 실기시험 볼 때도 G코드를 암기를 해야 되니까 우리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꼭 암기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보면 O는 프로그램 번호가 맞고, 자, G는 준비 기능이 맞습니다. 자, G는 준비 기능이 맞고, 자, S는 주축 기능이 맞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L은 공구 기능이 아니라 공구 기능은 T가 되겠습니다. T. T. 그래서 영어로 조금 여러분들이 암기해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공구를 영어로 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T를 쓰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한번 프로그램 주소, 어드레스를 한번 보게 되시면, 자, 먼저 우리가 프로그램 번호는 O가 됩니다. 그래서 알파벳 O입니다. 알파벳, 알파벳. 자, 예를 들어 프로그램 번호가 5하고 1, 2, 3, 4 숫자 4개입니다. 예를 들어 프로그램 번호가 5하고 뭐 2, 2, 3, 5 뭐 이렇게 하여튼 이게 알파벳 O를 사용하게 됩니다. 자, 그게 프로그램 번호고, 자, 그 다음에 이제 N은 우리가 이제 전개 번호, 그 다음에 문제에 나온 G는 우리가 준비 기능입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 G00, G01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X, Y, Z는 우리가 좌표라 하고, 자, F, feed, feed는 이송 기능, 자, M은 우리가 이제 보조 기능입니다. 보조 기능. 자, S, spindle, spindle에서 주축 기능. 자, 그 다음에 T, tool 해서 우리가 공구 기능. 그 다음에 X, P, U는 우리가 휴지, 일시 정지라고 합니다. dwell이라고 하죠. Dwell이라고 하고 일시 정지입니다. 일시 정지. 자, 그 다음에 P는 우리가 보조 프로그램에 호출할 때 프로그램 번호를 지정할 때 사용을 합니다. 자, 이런 것들이 우리가 프로그램 주소 어드레스이기 때문에 나중에 실기시험 볼 때도 여러분이 필요하니까 반드시 암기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55번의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56번. 자, 56번 가끔 CNC 선반에서 나오니까 꼭 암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지름값으로 지령하는 CNC 선반에서 X축을 0.004mm로 보정하고, 자, 그 다음에 이게 중요합니다. X축을 0.004mm로 보정하고, 이게 보정값입니다. 그 다음에 X60을 지령한다. 자, 지름 지령값이죠. 자, X60을 지령하여, 자, 가공하였더니 이 X60을 지령해서 가공하였더니 59.94가 되었습니다. 자, 보정값은 얼마로 수정하느냐? 자, 먼저 보시면 자, 일단 측정값을 보겠습니다. 측정값이 바로, 자, 여기서 보면 우리가 이제 측정값이, 이게 측정값입니다. 59.94 측정값. 자, 그 다음에 이제 지령의 오차. 이게 지령값이죠. X60이 지금 지령값입니다. 자, X60으로 지령을 했는데 측정해 보니까 59.94가 됩니다. 그래서 측정값에서 우리가 지령한 값을 빼면 마이너스 0.06이라는 게 나옵니다. 그래서 0.06만큼 작게 가공됐겠죠. 작게. 왜냐하면 내가 X를 60으로 지령을 했는데 실제 측정해 보니까 59.94mm가 나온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마이너스에서 0.06만큼 작게 깎은 거겠죠. 그래서 공구를 플러스 방향으로 0.06만큼 이동시켜 줘야지만 딱 이제 지령한 X60을 지령했을 때 60mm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기존에 보정한 값이 0.049고, 다시 기존에 보정한 값이 0.004고, 이제 더해야 될 보정값이 0.06이니까 최종 보정값은 0.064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보정값 나오는 문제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제 여러분들을 보시면 측정값이 예를 들어 60.04 이렇게 더 지령값보다 더 많이 나왔으면 여기가 이제 플러스가 되겠죠. 자, 이 플러스가 되면 더해야 될 값이 여기를 마이너스로 해서 여기다가 마이너스에서 값을 넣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56번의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57번 보겠습니다.
자, 57번 허용 한계 치수의 해석에서 자, 이게 중요합니다. 통과 측에는 모든 치수 또는 결정량이 동시에 검사되고, 자, 통과 측에서는, 정지 측에서는 각각의 치수가 개개로 검사되어야 한다는 무슨 원리인가? 자, 무슨 원리인가 하면 이것은 바로 테일러의 원리입니다. 테일러의 원리. 자, 테일러의 원리는 자, 통과 측에는 모든 치수 또는 결정량이 동시에 검사되고 정지축에는 각 치수가 개개로 검사되어야 한다는 원리. 자, 이것은 부품과 반대형 부품이 완전히 포위하는 모든 끼워 맞춤에 해당되는데 이게 바로 테일러의 원리입니다. 자, 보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또 문제, 일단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이 아베의 원리입니다. 아베의 원리. 자, 아베의 원리를 보면, 자, 아베의 원리는 자, 측정하는 길이를 표준자로 사용되는, 자, 이게 중요합니다. 눈금의 연장선상에 놓는다는 원리인데, 이는 피측정물과 표준자와는 측정 방향에 있어서 동일 직선상에 배치되어야 한다라는 게 이 아베의 원리입니다. 자, 이 아베의 원리인데, 자, 아베의 원리는 즉 내가 측정하려는 공작물이 눈금하고 연장선상의 동일 직선에 있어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이 아베의 원리를 불만족하는 게 우리가 가장 기본으로 쓰는 버니어 캘리퍼스입니다. 버니어 캘리퍼스, 그 다음 뭐 내경 마이크로미터고, 만족하는 거 바로 외측 마이크로미터입니다. 자, 제가 그림을 한번 보면, 자, 먼저 만족 못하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 공작물을 이렇게 놓고 버니어 캘리퍼스로 버니어 캘리퍼스로 측정을 하겠죠. 자, 그러면 측정하는 공간이 바로 이쪽 부분입니다. 이쪽 부분. 이쪽 지름, 지금 지름이 이쪽이겠죠. 하지만 눈금은 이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일치 안 하겠죠. 일치하지 않습니다. 즉 내가 측정하려는 공작물에 하고 눈금하고 이 눈금하고 일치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얘는 버니어 캘리퍼스는 아베의 원리에 어긋납니다. 자, 대표적인 버니어 캘리퍼스는 아베의 원리를 어긋나는 측정기며, 자, 여기 보면 외측 마이크로미터가 있습니다. 자, 외측 마이크로미터도 공작물을 지름을 측정을 하면 이렇게 있다고 칩시다. 자, 공작물이 이렇게 자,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있는데, 자, 보시면 여기도 자, 공작물을 측정할 때 측정하는 게 이렇게 일직선상이 있고 여기 눈금 또 일직선상이 있습니다. 눈금. 자, 이렇게 일직선상이 있어서 자, 즉 내측 마이크로미터는 아베 원리에 만족합니다. 만족. 자, 이거 꼭 기억해 주시고, 아베 원리는 내가 측정하려는 것과 눈금의 연장선을 놓았을 때 그게 동일직선상에 배치되어야 한다는 것이 아베의 원리입니다. 그래서 이 아베의 원리를 만족시키는 것은 대표적인 게 외측 마이크로미터고, 그 다음에 대표적으로 불만족스러운 것은 버니어 캘리퍼스 내경 마이크로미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베의 원리도 상당히 많이 나오니까 꼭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58번 보겠습니다. 자, 선반에서 나사 절삭 시, 자, 나사 작업 시의 안전 및 유의사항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우리가 이제 보통 선반에서 나사 작업을 하는데요. 리드 스크류를 통해서 나사 작업을 하는데 유의사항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4번입니다. 4번. 자, 나사 절삭이 끝났을 때는 반드시 하프 너트를 고정시켜 놓아야 되는 게 아니라, 자, 보시면 되겠고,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나사 절삭 시 안전 및 유의사항. 자, 나사 절삭 시는 회전 속도를 저속으로, 고속으로 하면 안 되겠죠. 그 다음에 접촉 충동을 예방해야 된다. 자, 나사 절삭 중 역회전 시킬 때는 바이트를 공작물에 이격시킨 후 실시한다. 자, 공작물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있고, 자, 나사 바이트가 이렇게 있는데, 자, 나사 바이트가 한번 이렇게 갔다가 다시 역으로 갈 때는 이 나사 바이트를 이렇게 공작물에서 조금 뒤로 이격시켜야 된다는 그 말입니다. 자, 그 다음에 나사를 절삭하기 전 충분히 연습을 실시하고 바이트 재연삭 및 나사 절삭이 끝날 때에는 반드시 하프 너트를 어떤다? 풀어놓는다. 자, 나사 절삭이 끝날 때는 반드시 하프 너트를 풀어놓는다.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죠. 하프 너트를 고정시켜 놓는다는 것은 틀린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59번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각도를 측정할 수 있는 대표적인 측정기가 이제 사인 바입니다. 우리가 이제 이 사인 바가 있는데, 이 사인 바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 자, 사인 바는 우리가 45도, 즉 여기 보면 틀린 거니까 3번을 보면 45도보다 큰 각을 측정할 때는 오차가 작아진다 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가 사인 바는 45도보다 자, 45도보다 크면 오차가 커집니다. 오차가 커집니다. 자, 사인 바는, 자, 여기 보실까요? 자, 사인 바를 사용할 때 각도가 45도보다 큰 각을 사용하면 오차가 커지기 때문에 사인 바는 기준면에 대하여 45도보다 작게 사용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대표적인 것이니까 좀 암기해 두시면 되겠고, 나머지는 다 맞습니다. 블록 게이지 등을 병용하고 삼각함수 사인을 이용하여 각도를 측정하는 기구에 다 맞고, 사인 바의 호칭 치수는 보통 100mm 또는 200mm. 자, 사인 바. 자, 여기 보면 사인 바가 어떤 거냐면 바로 여기 얘가 이제 이렇게 사인 바입니다. 자, 얘가 이제 사인 바인데 여기에 보면 이 L자가 있는데 이 L자를 100mm짜리 또 200mm짜리 쓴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정반 위에서 정반면과 사인분과 이류각을 표시하면, 자, 이런 공식이 있는데 요것도 나중에 공식도 한번 여러분이 알고 있어야지만 사인 바 문제를 푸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보면 자, 그래서 요 공식이 진짜 중요합니다. 자, 이 공식이 중요하겠죠. 자, 그래서 사인, 자, 이 각도는, 자, 우리가 이 블록 게이지의 높이, 이게 블록 게이지입니다. 지금 이게 블록 게이지, 블록 게이지 H 큰 거에서 작은 거를 빼고 그거를 여기 호칭, 사인 바의 호칭으로 나눠주면 사인 이 각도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중요한 건 사인 바는 45도 이하일 때 정확하고 이상일 때는 오차가 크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사인 바는 뭘 측정한다? 각도를 측정하는 겁니다. 각도 측정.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60번을 보겠습니다. 자, CNC 프로그램에서, 자, 우리 보조 기능. 자, 보조 기능. 주축의 정회전 의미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그래서 정답은 M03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M코드를 보조 기능이라고 하는데, 자, 얘는 나중에 실기시험 볼 때 꼭 암기해야 됩니다. 실기시험 볼 때 꼭 암기해야 하기 때문에 필기할 때도 꼭 암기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M00 프로그램 정지. 자, 그 다음 M01 프로그램 선택 정지. 자, 여기 어떻게 틀리냐면 얘는 M00은 그냥 정지고 M01은 선택 정지인데, 우리가 이제 그 CNC 조작기에 보면 모드가 있는데 그 모드를 켜놨을 때는 정지가 되고 꺼놨을 때는 정지가 안 되는 그런 선택 정지할 수 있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이제 M02는 우리가 프로그램 끝, 그 다음에 M03은 주축 정회전, M04는 역회전, M05는 주축 정지, 그 다음에 M08은 절삭유 on, M09 절삭유 off, M32 프로그램 끝, 그 다음에 리셋. 다시 돌아가는 거죠. 처음으로 프로그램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있으면, 자, 프로그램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서 이제 M30을 만나면 끝나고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는 걸 우리가 프로그램 끝 리셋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만약에 여기에 M30이 아니라 M01을 쓰면 그냥 이 상태로 끝나고 있는데 M30을 쓰면 끝나고 처음으로 리셋하게 됩니다. 자, M98 보조 프로그램 호출, M99 보조 프로그램 종료. 자, 그래서 제가 친절하게 M코드는 실기에도 필요하므로 반드시 암기하자. 그래서 여러분 처음부터 좀 암기하시면 돼요. 자, 순서대로. 자, M00 정지. 자, M01 우리가 선택 정지. 자, M02 프로그램 끝. 네, M03, M04, M05 해서 얘는 정회전, 역회전, 정지 이렇게 외우시고, 자, M08, M09는 자, 절삭 on, off. 그 다음 M30은 프로그램 끝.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60번 보조기능은 정답은 자, 4번 M03이 되겠습니다.